장기조아 히릿! 자, 양귀마 갑니다. 상대방은 기마. 아, 실수했네요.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저도 그 허점을 노리는 거 해볼게요. 자, 졸 하나 주고 노리면 나도 하나 먹을 수 있죠. 예. 제가 졸이 3개가 뺏기고 하나를 먹었다. 아, 엄청난 손해인데 일단 만약에 이제 상대방이 요거를 제가 먹을 수 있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걸 먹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결국 먹으면 이제 제가 손해죠. 이렇게 해서 뭐 좀 지원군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뭐 지원군을 좀 보내는 방법. 아하, 지금 좀 위험하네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차가 갈 데가 없이 죽죠. 예. 그래서 일단 장 한번 쳐주고 빠져서 여기 오는 걸 막아줘야죠. 아, 차문 열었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맞바꿔주기. 그래서 이 차로 여기를 뚫는 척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방이 포가 일단 넘어갈 수 있을 거고, 이렇게 하면 역시. 자, 그러면 이제 궁이 이제 위험할 수 있다는 여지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빼주고. 자, 그리고 이제 상대방은 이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또 공격할 수 있는 여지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차문 열리면 일단 열어주고, 자, 내려오면 저는 말을 이동할 거예요. 예, 내려오면 말을 이동할 거다. 자, 마가 왔죠? 오케이. 마가 먼저 내려왔네요. 이렇게 들어왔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뭐 휘젓고 다닌다는 얘기예요. 그죠? 빠지고. 오케이. 자, 그리고 노려주고. 아, 실수했네. 상대방 실수했네요. 상대방이 이걸 주네. 이겼네. 이런 실수를 하게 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 포 노린다. 이것도 실수죠. 예. 이제 제가 이제 이걸 뭐 못 먹는다는 거죠. 자기가 먹으면 이 포장 때문에. 근데 나는 이렇게 먹는데. 자, 거의 기울어졌어요. 실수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제 요거 하나 노리고 마 두 개 먹겠다. 뭐 이런 전략도 할 수 같아서 일단 붙여주고, 이렇게 또 뒤로 내려서 이 포 안 치우면 이렇게 장치면 외통수 끝나죠. 이렇게 치웠죠. 그러면 요렇게. 자, 이렇게 이제 구축했어요. 다음 수에 2차 먹힙니다. 오케이, 이렇게 먹혔네. 장치고 올리면 차장, 내리면 쑥 빠져서 포장치고 차 먹기. 아하, 오케이. 예, 상대 기권했네요. 이겼습니다.